안녕 여러분, 이손입니다. 오늘은 말 그대로 입체감 살리는 윤곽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약간 광대가 있거나 사각턱이 있거나 평소에 카메라로 사진을 찍었을 때 넙대대하게 나온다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꿀팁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, 숨어있는 나만의 윤곽을 끄집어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이제 카메라도 화각에 따라서 굉장히 내가 앞으로 튀어나와 보일 때도 있고 얼굴이 정말 넙대대하게 나올 때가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증명사진을 찍었을 때 얼굴이 굉장히 이렇게 뚱뚱하게 나올 때가 있고, 광각 카메라로 나를 찍었을 때 앞으로 얼굴이 튀어나와 보일 때가 있잖아요. 조금 더 실물을 광각 카메라로 나를 찍었을 때처럼 튀어나와 보이게, 사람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메이크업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정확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붉은 펜으로 제 얼굴에 튀어나와야 될 부분과 접혀 들어가야 할 부분의 경계를 찾아가지고 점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눈, 코, 입 밖에 이 외곽선을 다 뒤로 날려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. 가장 튀어나와야 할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지금 굉장히 웃기지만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쉐딩이 들어와야 하는 영역과 밝음이 있어야 되는 영역에 대해서 정확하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우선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좀 닦아줄게요. 이렇게 좀 지원해주고, 실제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까 그 말씀드렸던 그 윤곽에 접혀야 하는 모서리에 맞춰서 쉐딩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제 영상에 아주 많이 나왔던 제품인데, 이런 밀착되는 쉐딩이 있고 흔히 아시는 가루형 쉐딩이 있는데, 이런 쉐딩. 저는 이제 뽀송하게 화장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가루형을 쓰고 있고, 에센스 광이 도는 메이크업을 좋아하신다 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광이 같이 도는 아이로 쉐딩을 했을 때 조금 더 덜 부자연스럽거든요. 저는 조금 촉촉한 것보다 건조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이런 가루 타입으로 쉐딩을 해주도록 할게요. 여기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게 쉐딩을 해주고, 요즘 좀 예쁘신 아이돌이나 배우님들 보면은 눈 바로 옆에 광대에서 빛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일반인 분들은 눈이 있으면 이 아래쪽에 광대에 빛이 온단 말이에요. 그 말은 즉슨 광대가 낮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저 같은 경우도 광대가 낮은 편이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빛을 받았을 때 빛이 여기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 낮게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럼 상대적으로 당연히 여기가 조금 더 커 보이면서 얼굴이 넙대대하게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요즘 연예인분들은 여기 앞에 광을 예쁘게 살리고 그 옆에가 이렇게 깎여 들어가게끔 여기에 이제 사다리꼴이 생기게끔 메이크업을 해서 얼굴을 이렇게 딱 접어주시더라고요. 이제 그거를 한번 유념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쉐딩을 하시면 확실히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아까 그렸던 그 부분을 잘 생각하면서 원래 제가 갖고 있는 광대보다 조금 더 높이 살려준다라는 느낌으로, 그리고 얼굴을 접어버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쉐딩을 해주시는 겁니다. 진짜 쉐딩만으로도 얼굴 윤곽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 다음에 여기가 좀 뒤로 날아갔다 하면 이제 눈, 코, 입을 살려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눈, 코, 입을 살리기 전에 튀어나온 부분을 더 튀어나올 수 있게 밑작업을 해줄 건데요. 우선 컨실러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밝은 하이라이터가 들어왔을 때 예쁜 부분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렇게 애교살 살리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애교살 영역에는 절대로 밝음이나 어둠을 함부로 넣지 않습니다. 자칫하면 애교살이 없어 보일 수도 있고 눈이 훨씬 더 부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애교살의 공간을 놔두고 그 아래 뭐 다크서클 없앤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주는 편이고요. 애교살이 딱 있잖아요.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이 아래 부분을 이렇게 밝게 해서 눈이 조금 더 차오를 수 있게 해줍니다. 이렇게 세모나게 채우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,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렇게 채우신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어때요? 벌써 이거 한 번 한 것만으로도 애교살과 제 눈 밑에 불필요한 그림자가 없어졌죠? 그다음에 이 눈썹뼈 이쪽이 튀어나와 보이면 눈이 훨씬 더 들어가 보이면서 저처럼 판판한 얼굴한테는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은 아까 이 삼각존 그렸던 부분에서 살짝 더 내려와서 이 정도 되는 삼각형, 이 부분이 제일 제 얼굴에서 예쁘게 밝게 빛나야 하는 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다 보면 팔자 그림자가 생긴단 말이에요. 이 팔자 그림자도 어둠이 생기는 부분을 밝음으로 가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팔자도 이렇게 세모나게 들어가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고 이 위로 밝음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콧볼이 조금 커서 불만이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살짝 그림자를 없애주시는 것도 은근히 도움이 되거든요. 이제 나중에 파우더로 눌렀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 입 바로 옆에 그 마리오네트 주름 같은 것도 나이 들면 또 생기거든요. 거기를 컨실러로 밝음으로 또 만져주는 거예요. 내 피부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내가 원치 않아 하는 그림자를 그냥 화장품으로 없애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마지막에 이 턱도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살짝의 애교살 그림자까지 해주면 어때요? 갑자기 얼굴이 약간 딱 튀어나와 보이는 느낌이 들죠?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코 쉐딩이랑 입술 쉐딩까지 있잖아요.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. 우선 코부터 해줄 건데요. 저는 이제 얼굴이 동그란 편이다 보니까 코가 얄쌍하면 조금 비율이 안 맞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콧대를 약간 두껍게 화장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코끝은 그래도 얄쌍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제가 하는 쉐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코 쉐딩하는 붓은 제가 굉장히 얇은 걸로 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코 쉐딩을 두꺼운 걸로 하게 되면 정말 이상한 곳까지 쉐딩이 가서 코가 오히려 더 커져 보일 때가 있거든요. 저는 스튜디오 17의 앵글 쉐딩 브러쉬 442 코 쉐딩 하기에는 꽤 얇은데 그래도 정확하게 이제 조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친구로 해주는 편이고, 우선 이 눈썹뼈를 아까 그려줬으면 밝음이 있으면 어둠이 같이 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랬을 때 정확하게 그 밝음과 어둠의 경계가 생기면서 입체감이 생기는 거거든요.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주고 그다음에 저는 코를 두껍게 그리는 걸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살짝 눈 앞에 C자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. 그랬을 때 조금 더 콧대가 두꺼워 보이거든요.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시도록 일부러 되게 진하게 하고 있는 거라서 너무 메이크업 진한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펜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콧망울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줍니다. 콧망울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고 손으로 풀어줄게요. 그 다음은 입술을 그려줄 건데, 저는 입술이 사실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. 왜냐면 제 입술은 산이 없고 입술 선이 없는 입술이어가지고 입술을 안 그리면 아파 보이는 그런 입술이란 말이죠. 그래서 옛날에 입술선 따서 메이크업을 하는 게 유행이었을 때는 전 정말 슬펐어요, 매일. 난 메이크업 입술 따서 하면은 너무 이상한데 저게 유행이니까 따라갈 수밖에 없나 하고 이제 입을 최대한 열심히 가리고 다녔는데, 입술선을 연하게 해서 그린 메이크업이 또 유행을 해서 제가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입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더 드라마틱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입술 색을 없애줍니다.
이렇게 입술색을 없애고 나서 입술 라인을 한번 만들어줄게요. 입술 라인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패스하셔도 됩니다. 입술 선보다 살짝 더 위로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이제 조금 더 이제 나는 부풀어 오른 그런 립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진한 펜으로 여기에 삼각형을 그려준다고 생각하고 여기 윗입술을 이렇게 좀 더 도톰하게 잡아주는 건데요. 그다음에 인중이 중요합니다. 인중은 이렇게 여기를 C자로 작은 이렇게 체크 무늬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, 그리고 살짝 여기 풀어주고 이 입술에 이렇게 살짝 내려온 부분을 또 큰 체크를 그려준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면 작은 체크, 큰 체크, 그리고 밑에는 반대로 된 체크가 생기겠죠? 지금 이 상태로 립을 한번 풀어서 보여드리면 진짜 입이 한 4배는 커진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입술 필러 맞으시고 싶은 분들은 먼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시고 여기 플럼퍼까지 다 발라보신 다음에 아, 그래도 불만족스럽다, 그제서 맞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요즘엔 플럼퍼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이렇게 벌써 되게 약간 필러 맞고 온 사람처럼 됐잖아요. 이 위에 내가 원하는 립을 발라주시고 그 마지막에 한 번 더 제가 했던 요런 어둠으로 살짝만 잡아주시면 충분히 예쁜 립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조금 아파 보이니까 립을 살짝 그려주고, 그냥 립을 바르는 거랑 방금처럼 그림을 예쁘게 잡아주고 그 위에 색을 올리는 거랑 정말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도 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립을 발라줄 때도 아까 그림자 그렸던 것처럼 작은 체크, 큰 체크, 반대 체크를 잘 기억을 하셔서 발라주시면 생각보다 본인의 입술이 더 예뻐 보일 수 있다. 네, 이렇게 했으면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터. 하이라이터도 정말 중요하거든요. 최근에 쓰고 있는 제품은 클리오의 싱글 섀도우 엔젤 드롭 이 컬러, 얘는 눈앞머리에 많이 쓰는 편이고, 그리고 네이밍의 플러피 베이크드 하이라이터 필, 이 제품도 예전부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. 얘는 코에 하는 하이라이터로 많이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앞광대에 하는 하이라이터가 있는데 얘는 캔메이크의 01번 이 컬러입니다. 앞광대에 먼저 해줄 건데요. 얘는 조금 크림 타입이어서 편하거든요. 약간 앞광대를 살려주는 느낌. 아까 그렸던 그 세모존 기억하시죠? 그 작은 세모존을 항상 생각하시고 너무 커지면 안 됩니다, 세모존이. 얼굴에 밝음이 많다고 해서 작아 보이는 게 아니거든요. 하이라이터가 적고 어둠이 많을수록 입체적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살짝 살려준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아까 네이밍 이 제품으로 코끝도 해줄게요. 코끝 이렇게 동그랗게 발라주고 코 이 등은 여기만 포인트를 줍니다. 둥글리듯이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클리오로는 눈 앞머리 약간의 애교살. 저는 눈이 동그란 편이다 보니까 살짝 뒤로 길어지는 애교살을 추구하거든요. 살짝 뒤로 갈수록 두껍게 그려줬고 그다음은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아까 여기 쉐딩을 했잖아요. 쉐딩이랑 이 하이라이터의 딱 중간 부분에 블러셔가 들어오면 예쁘거든요. 아까 제가 여기까지 제 광대를 밀어 넣었잖아요. 이 안으로 살짝 들어오게끔 해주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블러셔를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사실 블러셔의 영역은 얼굴 본인의 그 취향이 사실 더 많아서 다양한 이제 그 방법이 있는데 저는 오늘 윤곽이잖아요. 윤곽을 조금 더 선명하게 살려주기 위해서 이 경계선으로 살짝 뒤로 가면서 눌리게끔 하는 블러셔가 조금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남은 블러셔 양으로 아까 제가 해줬던 쉐딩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을 같이 섞어줘도 혈색처럼 보이면서 자연스럽거든요. 대신에 약간 펄이 많으면 안 됩니다. 블러셔인데 왜 쉐딩처럼 발라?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블러셔의 그런 혈색에 가까운 색깔을 아까 쉐딩 해준 데에 같이 이렇게 어울러지게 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윤곽을 수채화 흐르듯이 살릴 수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했으면 제가 발라놨던 부분을 좀 꼼꼼하게 풀어주면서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메이크업을 예쁘게 풀어주고 왔습니다. 어떤가요? 조금 그래도 처음 오프닝 했을 때보다 조금 더 뭔가 밝음과 어둠이 조금 확실해지지 않았나요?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고요. 저는 이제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